묵도하심으로 학생부 예배를 시작드리겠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비대면 예배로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비록 예배하는 장소가 다르나 저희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가 속히 소멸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모든 성도와 또한 우리 학생들이 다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 많은 학생들이 장기간 주의 전에 나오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찾아가 주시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학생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 있든지 또한 저들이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간에 하나님과 함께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중심의 신앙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학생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학업을 함에 있어 어려움 없게 하여 주시옵고 저들의 생활 가운데서 날마다 주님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학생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귀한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 들을 때에 저희들에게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해주시는 사모님께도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사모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배동교회 학생 여러분 모두 잘 건강하게 지내고 있지요? 사모님과 목사님은 우리 학생들이 건강하게 잘 지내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모두 다 마스크 착용과 개인위생을 잘하면서 지내시기를 바라겠어요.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될 가장 중심되는 일은 바로 예배하는 것이에요. 학생 여러분들이 코로나십구로 예배당에는 나오지 못하지만 있는 자리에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요. 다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해요. 두 손을 모으시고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고 기도하는 자세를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저희들이 예배당에 가지 못하고 각자의 집에서 예배합니다. 저희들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이 시간 은혜의 시간으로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다 같이 성경을 찾아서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소리를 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옳고 그름의 기준 세우기, 분별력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 목사님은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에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 위해서는 세상 속에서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야 해요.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지혜가 필요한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옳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올바른 분별력이에요. 그러면 분별력을 올바르게 가지기 위해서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했냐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학생들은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질풍노도의 시기를 지나가고 있어요. 질풍노도의 시기란 청소년기가 거친 바람과 환한 파도처럼 변화가 심하고 불안한 시기임을 말하는 것이에요. 십 대의 학생들은 심리학적인 면에서 좌절과 불만이 잠재하여 앞뒤를 생각해보지 않고 무엇이 나쁘고 좋은지도 생각하지 않은 채 무조건 일부터 저지르는 것을 말해요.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것은 아직은 정체성이 확립되지 않아서예요. 정체성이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 하는가를 규명하는 것을 말해요. 이런 질풍노도의 시기일수록 우리가 옳고 그름의 분별력을 가지고 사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 가까운 주변의 친구들이나 세상 기준에 맞추어서 살기가 쉬워져요. 성경에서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야 해요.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사는 지혜가 필요해요. 우리 자신을 새롭게 변화시키기 위해서 변화의 기준이 필요한 건데, 변화의 기준을 우리 주변 사람들의 어떤 모습을 보고 그 목표를 삼으면 안 돼요. 우리가 이제 변화의 기준은 성경으로 삼아야 해요. 우리가 성경을 변화의 기준으로 삼는 이유는 성경을 다른 말로 정경이라고도 하는데 영어로 캐논이라고 해요. 이것은 헬라어 카논에서 유래한 단어이고 카논은 히브리어 카네에서 유래되었어요. 카네라는 뜻은 표준 측량자라는 의미예요. 즉 성경은 인간이라는 피조물의 표준, 기준이 된다는 말씀이죠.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을 삼고 우리 자신이 예수님 안에서 변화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기준 삼고 새롭게 변화된 사람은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적 예배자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적 예배자는 자신의 몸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살아있는 제물로 드려야 해요. 거룩한 살아있는 제물이란 내 몸을 바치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고난을 당하셨어요. 나는 이제 예수님의 공로로 죽지 않고 영원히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피로 나를 사셨으니 나는 죽고 예수님의 모습으로 사는 것은 마땅한 것이에요. 이것이 진정한 신앙인이고 진정한 믿음이에요. 이러한 믿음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자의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변화를 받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분별력의 기준이 되는 요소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첫째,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야 해요. 하나님의 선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선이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을 의미해요. 즉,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는 것을 말해요. 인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가 가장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여기서 좋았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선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었어요. 선함, 즉 좋음은 하나님을 만족시킬 만큼 착하고 바르고 정직한 행동을 포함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만큼 바르게 살아가는 삶을 선택해야 해요. 하나님의 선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세상 속에서 날마다 죄와 싸우고 죄를 회개하는 신앙의 모습이 필요해요. 우리가 죄와 싸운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절제하는 신앙을 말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믿지 않는 친구들이 피우는 담배를 피운다든지 술을 마신다든지 하는 자리에서 나는 이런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인가 살펴봐야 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기에 하나님의 선을 이루기 위해서 분별력을 가지고 이러한 행동들을 하지 않는 것이죠. 에베소서 오 장 말씀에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빛의 자녀예요. 빛의 자녀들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모습으로 살기 위해 우리는 죄와 싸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해요.
둘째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판단하고 행동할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뜻이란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선을 행하고 사랑을 나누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선을 행하는 삶을 계속적으로 깊이 생각하고 실행에 옮겨야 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선을 행하고 사랑을 베풀 때 그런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선을 행하고 사랑을 나누는 일을 선택하고 실천해야 해요. 요한일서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명령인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어요. 셋째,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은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이에요. 이 말씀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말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마음과 삶의 태도가 완전히 하나님을 향함으로 어떤 것과도 나누어지지 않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유지하며 살기를 원하셔요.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유지하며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별을 해야 해요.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의 좋은 것 사이에서 가-, 계산하고 갈등해요. 어떤 때는 하나님을 생각하다가도 어떤 때는 세상 것 사이에서 계산하고 갈등해요. 어떤 때는 하나님을 생각하다가도 어떤 때는 세상 것을 쫓아가요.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셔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해요. 세상 어느 것도 하나님과 비교하지 말아야 해요. 우리가 세상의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결단해야 해요. 출애굽기 이십 장 말씀에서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세상 것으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해야 해요. 때때로 우리는 이성 친구로 인해 마음을 빼앗길 수 있어요. 때때로 우리는 성적이 우상이 되어서 정직하지 못한 방법으로 시험을 볼 수도 있어요.
우리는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서야 해요. 때로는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서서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해요. 요셉과 다니엘은 어려운 선택의 기로에서도 믿음을 지킴으로 하나님께서 귀히 쓰시는 그릇이 되었어요. 사모님은 배동교회 학생들도 요셉과 다니엘 같은 인물들로 성장하기를 바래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올바른 분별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신앙훈련이 필요해요. 신앙훈련을 위해 우리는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기도에 힘써야 해요. 우리의 생각이 말씀에서 벗어나가지는 않았는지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자신을 말씀에 비추어 보는 시간들을 가져야 해요. 여러분들의 교회 선생님들의 영적인 지도를 잘 받아가면서 신앙 성장을 위해 힘쓰는 학생 여러분들이 되어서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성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살면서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고 싶은 유혹을 많이 받습니다. 별것 아닌 유익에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저희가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